지금 가장 중요한 게 손에 맞는 게 이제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에 볼 성능은 안 따지는 편인데, 본인이 만약에 좀 괜찮은 걸로 살 것 같으면 1, 2등급 이렇게 나눠지니까 그 등급에 맞춰서 이제 아무래도 이제 볼 가격 차이가 나겠죠? 응? 예.
하나 추천해 주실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좋은 걸로 만약에 가격을 안 따진다 그러면 가격대가 좀 다운되면서 기획 상품을 세일 가격으로, 이게 지금 오늘도 갖다 놓은 건데, 이 글로벌 900에서 나온 이거는 하이 클래스 볼입니다.
네. 네. 네.
상중하로 따지면 상급, 소프트 중에서 상급. 그러니까 소프트가 엔트리가 있고 미들이 있고 하이 퍼포먼스가 있는데 이거는 하이 퍼포먼스. 어? 상급인데 원래는 30만원 가까이 되는 볼이지만 가격대가 떨어져 갖고 26만원. 이게 만약에 부담되신다면 스펙터가 상당히 괜찮거든요. 이건 이제 가격도 이제 저렴하면서 볼 지금까지 해서 22만원.
음,
응? 응? 그리고 볼의 외피는 하이 클래스예요. 그러니까 중상급인데 외피, 응? 외피만 상급을 해갖고 좋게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볼이 14파운드 정도에서 딱 맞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이 정도에서. 네.
무거운데요?
손에인데 타이머 아니. 손에 맞으면 안 무겁습니다.
네.
네?
아, 그래요?
끼면 이렇게 들었을 때는 저도 무거워요.
음, 음,
15지만. 네? 허실 같은 경우는 20만원 볼 지금까지 해서. 네? 그리고 볼 단가가 예전에는 뭐 17, 18만원이면 했는데 조금 올랐어요.
음,
네? 원가재료 때문에. 그리고 이 트로피칼은 19만원. 네, 그렇죠.
지공까지 해서요.
스톤볼입니다. 이거는 스톤볼이고, 이거는 허슬에서 만든 볼이고, 아니 로또에서 만든 볼이고, 네? 허슬이란 볼이고. 네? 그래서 이 단계에서 선택하시면 돼요. 그렇지 않으면 여기 비스트, 이것도 볼 지금까지 해갖고 20만원.
음, 그럼 지공까지 해서 한 20만 원 정도는 생각해야 되네요.
네, 그렇죠. 그 정도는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 인터넷이라든가 전 브랜드를 통해 갖고 확인해도 인터넷에서는 볼 가격만 나온 거잖아요. 볼 직공비가 5, 6만 원이 플러스가 되니까. 응? 그것까지 했을 때 인터넷 가격보다는 절대 비싸지 않으니까 그거에 맞춰놓은 거니까.
아까 얘랑 얘랑 아까 쟤요?
예. 이거 스펙터.
얘는 한 30만, 얘는 한 30만 원 봐야 돼요, 그러면?
이거는 볼 성능이 윗단계죠. 이거는. 아니요. 22만 원이야. 30만 원 가까이 되는 볼인데, 예, 예.
얘는 22. 얘는요?
20만 원, 볼 지금까지 해서 합쳐갖고 이거는 19만 원.
네, 얘는요? 22, 20, 19요?
예.
그러면 제일 추천해 주시는 건 뭐예요? 세 개 중에는 뭐, 네, 네,
<laughs> 나는 가격을 좀 안 따지는 이거죠. 스펙터죠. 예?
음, 네,
왜냐하면 볼의 가성비, 그러니까 가격 대비 가성비가 가장 좋아요.
네. 어차피 3만 원 차이면은 막 크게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요?
예, 예. 그래서 핀 액션이 앞날로 하다 보면 지금은 이제 손에 맞는 게 이제 중요하지만 하다 보면 사람 욕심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볼 성능이 좀 괜찮은 걸 원할 수가 있다.
네.
그러니까 이걸로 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걸로 해서, 네. 그럼, 네, 알겠습니다.
14파운드로 하시면 돼요. 예? 예? 손에 맞으면 안 무거우니까 볼 지공을 해놓고
네, 네, 네.
이 볼로 이제
음, 네, 알겠습니다.
강습을 이제 배우면 되죠. 그죠? 예? 예? 20분 걸리니까.
네,
그리고 이제 가장 중요한 건 손 사이즈입니다. 사이즈.
네.